관리비 청구서 같은 경우에는 임대인이 직접 확인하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대부분 확인을 안 하고 있다가 나중에 관리비가 몇 개월치가 미납이 되었다 이런 걸 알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임차인이 퇴거한 다음에 관리비 체납 사실을 알게 된다라고 하면 더 낭패인데, 이럴 때 임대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임대차를 전문으로 연구하는 법률사무소 진리 대표변호사 최석호입니다. 오늘 임차인이 아파트 관리비를 미납하는 바람에 연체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임대인이 취해야 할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관리비와 도시가스 요금, 전기비 이런 게 수개월째 연체되고 있다는 소식을 관리사무소로부터 알게 된 임대인은 어떻게 된 일인지 임차인에게 당연히 연락을 해보겠죠. 대부분의 경우에는 관리비가 몇 달치가 밀리는 경우에는 임차인은 임대인의 연락을 계속 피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럴 때는 임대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된 일인지 알 수도 없고 또 이제 어떻게 해결할 건지 임차인하고 얘기를 나눌 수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좀 갑갑한 상황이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임대인 측에서는 임차인과 연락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 관리비를 계속 미납된 상태로 놔둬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임대인이 먼저 관리비를 대신 내고 나중에 임차인한테서 받아내자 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겠죠. 원칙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미납 상태로 둔다고 하면은 임대인 역시 부동산의 관리 주체에 해당하기 때문에 관리사무소나 관리비 징수업 업무를 담당하는 주체는 당연히 임대인한테 관리비를 달라고 요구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임차인이 계속해서 연락이 되지 않는다, 미납금이 계속 쌓일 것 같다 라고 판단이 된다라고 하면은 단순히 임차인한테 내용증명을 보내서 얼른 관리비를 납부해라 라고 요구를 하더라도 좀 이렇게 좋은 결과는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때문에 우선 미납된 관리비를 임차인을 대신해가지고 납부를 하고 나중에 임차인을 상대로 구상권을 행사해가지고 자기한테 관리비를 다시 달라라고 청구하거나 추후 임차인이 나갈 때 보증금에서 차감하겠다는 뜻을 임차인한테 분명히 밝혀야 할 것입니다. 물론 관리비를 미납한 거는 임차인인데 임대인이 왜 이걸 책임져야 되냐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피스텔이나 상가, 아파트 같은 부동산 관리비의 부담 주체는 부동산을 실제로 사용하는 임차인으로 한정되지 않고요. 점유자인 임차인, 그리고 소유자인 임대인 둘 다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임대인 입장에서는 부동산 관리비가 납부가 되는지 체크가 안 되면은 불의의 손실을 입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이 관리비를 잘 납부하고 있는지 정기적으로 관리사무소에 체크를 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한편 그 관리실에서 관리 미납 사실을 빨리 알려줬으면은 이렇게까지 연체되지 않았을 텐데 이건 관리사 잘못도 있지 않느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임차인이 관리비를 납부하지 않은 경우라고 해도 관리 주체가 그 미납 사실을 직접 그 임대인한테 고지할 의무는 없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다만 관리 주체는 공동주택관리법 제23조 제4항 그리고 동법 시행령 제23조 제6항과 제8항 규정에 따라서 아파트 단지의 인터넷 홈페이지나 동별 게시판 등에 관리비와 관련된 내역을 공개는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인 입장에서는 필요하다면은 이제 위와 같이 공개된 정보를 토대로 임차인이 관리비를 내고 있는지 아니면 미납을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을 거고요. 다른 방법으로는 관리비 고지서를 임차인뿐만 아니라 임대인한테도 달라고 관리사무소에 요청을 하는 것도 이제 관리비를 체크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임차인이 관리비를 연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임대인 입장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아무리 관리비가 소액이라고 해도 장기간 연체가 된다고 하면은 상당히 큰 금액이 되는 만큼 관리비가 연체되지 않도록 임대인도 좀 더 적극적으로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모두 영특한최변 구독하셨죠? 알람 설정도 하셔서 빠르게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